신약 계시록 통달하는가 가감하지 않았는가? 신약 계시록이 기록된 지는 약 2000년이나 되었습니다. 하나 오늘날까지 그 뜻을 아는 자는 이 세상에서는 한 명도 없었고 하여 다 이 책 계시록을 가감했습니다. 한데 계시록 22장에는 이 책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 믿습니까? 목사님들, 신학 박사님들, 성도님들, 이 책 계시록을 통달하고 믿습니까? 지금까지 계시록의 뜻을 알고 통달하는 자나 믿고 지킨 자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사실이 이러하다면 이 세상에서 구원받을 자가 있을까요? 사실이 이러함에도 자신은 돌아보지 않고 자기들 소속이 아닌 타인에게는 이단이라 하였습니다. 누가요? 지상 목자들이요. 하나 계시록에 대해 질문하면 그들은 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종교 세상은 정말 요지경 속입니다. 이래도 스스로 하나님의 목자라 자부하나 실은 가짜 목자들이요 거짓 목자들이었습니다. 목사님들, 이 말 맞지요? 저는 전통 교회 목자들에게 누가 정통이고 누가 이단인지 확인하기 위해 계시록 기준으로 대중 앞에서 공개 시험을 치자고 수차 제의하였으나 그때마다 한 명도 응하지 않았습니다. 하나 계시록 22장에는 이 책을 가감하면 천국에 못 들어가고 저주를 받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계시록 7장과 14장 같이 인맞고 약속의 새 나라 12지파에 등록되지 못한 자는 지옥행이 됩니다. 이 약속의 말씀 왜 안 믿습니까? 신천지가 이단인지 전통교회가 이단인지 공개 성경 시험으로 확인하기를 재차 제의합니다. 옛날 초림 때 예수님에게 이단이라 한 것 같이 오늘날 또 신천지에게 이단이라 하는 자마다 마귀 신이 든 자입니다. 오늘날 구원받을 곳은 계시록 7장에 인맞은 신천지 12지파뿐입니다. 하여 계시록 7장에 인맞은 12지파에 소속되지 못한 자들은 한 명도 구원받지 못합니다. 신천지 만만세 아멘.